안녕하세요 여러분, Edutainer 박영로입니다. Brightics 사용법 시리즈 10번 파이썬 스크립트 모델 시작하겠습니다. 파이썬 스크립트 모델에 대해 개요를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Brightics는 분석 플랫폼으로서 파이썬 스크립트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때 사용하는 것이 파이썬 스크립트 함수가 되는데요. 이번에는 파이썬의 결과, 즉 함수의 아웃풋을 모델로서 저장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파이썬 스크립트 함수를 배치하고 보시는 바와 같이 output df dd를 input 0로 지정한 다음 아웃풋의 형식을 모델로 지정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run 버튼을 클릭해서 스크립트를 실행합니다. 그러면 보시는 바와 같은 JSON 형식이 나타납니다. 만약에 아웃풋을 테이블로 지정했다면 왼쪽에 입력 테이블과 같은 것이 나왔을 겁니다. 다음엔 옆에다 다시 파이썬 함수를 배치합니다. 이번엔 인풋을 모델 0로 합니다. 그리고 output dd를 테이블로 잡아줍니다. Run 버튼을 클릭해서 함수를 실행해보면 오른쪽에 보시는 바와 같은 테이블이 만들어집니다. 즉 JSON 인풋이 테이블로 바뀐 겁니다. 자, 이번에는 MD 파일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MD란 Markdown 형식을 말하는 것으로 Brightics에서는 Brightics Report Builder를 사용하여 MD 파일을 작성할 수 있습니다. BRTC Report Builder와 pandas df2md를 사용합니다. 스크립트를 교재와 같이 작성한 후에 Run 버튼을 클릭합니다. 스크립트는 교재를 참고해서 copy and paste 하세요. 그러면 함수가 실행되면서 모델 탭에 오른쪽과 같은 테이블이 생성됩니다. 다음에는 그래프를 그리는 법을 살펴보겠습니다. 그래프는 plot2md, plt2md를 사용합니다. 아웃풋을 모델로 선택하고 스크립트를 교재와 같이 입력합니다. 교재 PDF를 참고하십시오. 다음 스크립트를 완성한 후 함수를 실행시키면 오른쪽과 같은 pie chart 그래프를 생성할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좀 더 복잡한 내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방법은 Brightics의 빌트인 함수를 개발한 방법과 유사한 것입니다. Markdown을 사용하여 그래프, 테이블, 그리고 텍스트를 구성해 보겠습니다. 코드의 내용은 ANOVA 분석의 결과를 테이블과 모델로 출력해 보는 것입니다. 정확한 코드는 다음 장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간략히 코드를 살펴보면 필요한 패키지를 import하고 ANOVA 분석 결과를 outdf라는 테이블로 지정합니다. 그리고 Markdown을 사용하여 모델로 정리합니다. 자세한 사항은 실습을 하면서 천천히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코드를 완성하고 Run 버튼을 클릭하여 함수를 실행시키면 파이썬 스크립트의 결과가 오른쪽과 같이 나옵니다. Box plot과 테이블이 모델의 결과로서 생성되었습니다. 자, 이제 Brightics로 이동하여 실습 파일로 실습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파이썬 스크립트 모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픈해서 들어가고요. 자, load 데이터 load 해봅니다. 자, 데이터 load하면 sample iris를 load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똑같이 있고요. 그 다음 보겠습니다. 파이썬 스크립트 do nothing. Do nothing이라는 거는 뭐냐면 아무것도 하지 않은 상태죠. 그래서 out은 그냥 indf로 해가지고 input 그대로 out을 input으로 하고 여기에 out이라 정해줬습니다. 한 개 아무것도 없죠. 그냥 input만 놓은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 output style을 테이블이 아니고 모델로 했습니다. 테이블로 한번 해볼까요? 테이블로 해서 보면은 run 해볼게요. 테이블로 그대로 똑같이 나오겠죠? 똑같이 나왔습니다. 자, 근데 이걸 테이블이 아니고 여기를 모델로 해서 선택해서 OK를 클릭하면은요, 이게 JSON 모델로 나옵니다. 자, JSON 스타일로 해서 이렇게 타입은 테이블이다, 데이터는 이런 식으로 들어있다, 이렇게 JSON이 나옵니다. 자, 그 다음에는요, 요걸 이 JSON으로 나온 모델을 받아서 테이블로 바꿔보겠습니다. 파이썬 스크립트를 다시 배치를 하고요. 클릭합니다. 자, 왼쪽에서 모델을 받습니다. 자, 모델. 자, 모델을 끊어줬네요. 다시 한번 모델을 링크를 클릭해서 모델을 받습니다.
자, 클릭했죠? 자, input 모델을 받습니다. 그러면 모델이 들어와 있고요. 이 모델을 받아서 여기 outdf는 모델로 써 있는 거 보이시죠? outdf는 모델 제로입니다. 첫 번째 테이블이라는 뜻이죠. 그리고 outdf를 여기 모델 제로, 여기 outdf 테이블로 잡아줬습니다. 자, 나 OK 클릭하고 run을 클릭하면은요, 여기에 바로 테이블로 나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모델로 데이터 테이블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테이블 아까 만들었던 건데요. 그 9강에서 만들었던 건데요. 여기 보면 요걸 raw data 이렇게 만들어서 테이블로 했던 거 기억나실 거예요. 자, 근데 이번에는 여기에 Brightics의 Report Builder를 사용해 가지고 이것을 테이블 형태가 아니라 모델에다가 만들어 주겠습니다. 자, 여기에 써진 거 그대로 한번 카피를 해 보시고요. MD 파일로, markdown 파일로 해서 모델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result라고 있죠? result는 dictionary dict 가로 치고 여기에 result를 모델로 정의했습니다. OK 클릭합니다. Run 버튼 클릭해서 실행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칼럼 1, column 1, 칼럼 0, 칼럼 1, 칼럼 2에서 이게 모델로 나와 있습니다. 그쵸? 모델이죠? 자, 그래서 테이블을 모델로 여기에 넣어주는 것을 해봤고요. 그 다음에 모델에서 그래프 넣어보는 거 해보겠습니다. 자, 아까 했던, 아까가 아니라 전 시간에 했던, 자, 그래프죠? 뭐가 나오는지 아실 거예요. 이것을 이제 모델에서 그래프를 넣어보겠습니다. fig md는 plt2md라는 걸 사용했죠? plt2md 사용해가지고 여기에 그대로 이런 식으로 작업을 했습니다. 자, OK 클릭하고요. 그 다음에 output result는 모델입니다. 모델로 돼 있죠? 모델로 해놓고 그 다음에 run 버튼 클릭합니다. 자, 그러면 이 그래프가 이번에는 모델로 만들어져서 이렇게 pie chart가 그려졌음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모델 ANOVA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load에서 sample iris를 가져오고요.
그 다음에 model ANOVA를 수행합니다. 자, ANOVA 모델 수행하는 거는 뭐 앞에서와 마찬가지일 거고요. 단지 이제 아웃풋이 RB 해서 Brightics Report Builder로 해서 여기에 리포트를 작성했다는 게 다른 점입니다. 다른 점입니다. 자, box plot 쓰고 one-way ANOVA result box plot 써주고 correlation figure를 놓고 여기에 ANOVA 테이블을 테이블로 놓는다 이거죠. 자, 그 다음에 result는 모델 놓고요. 아, outdf는 테이블도 한번 만들었네요. 자, 그 다음 OK 클릭하고요. 그 다음 run 버튼까지 클릭해서 수행해 보겠습니다. 자, 작업했습니다. 자, 그럼 one-way ANOVA 해서 box plot 나오고요. 밑에 ANOVA 테이블이 이렇게 나왔죠. 자, 이렇게 해서 사실은 이런 방식대로 해서 우리 Brightics prebuilt 함수가 만들어진 겁니다. 자, 밑에 있는 테이블 한번 볼게요. 모델 있고 여기 밑에 테이블 있죠? 테이블도 보면은 여기 아, 우리가 구했던 ANOVA 테이블 값이 나와 있습니다. 나와 있습니다. 자, 다음은 뭘 할까요? 파이썬 스크립트로 inner product를 한번 구해봤네요. 자, load 해가지고요. 이렇게 역시 sample iris를 가져왔고요. 그 다음에 파이썬 inner product를 한번 구해봤습니다. indf 해서 나왔고요. 볼게요. Inner product 그냥 np.inner ab 썼고요. outdf는 테이블이고 out은 모델로 했네요. out은 여기 있네요. 이렇게 모델로 했고 어떻게 차이가 나나 한번 보겠습니다. 자, run 버튼 클릭해서 테이블과 모델 한번 찾아볼게요. 테이블로 하니까 cosine similarity를 구했고요. 0.97 매우 유사하네요. 그 다음 모델을 구하니까 0.978 같은 값을 구했네요. 같은 값을 모델로 구했을 때는 이렇게 모델에 JSON으로 나오고 테이블로 구할 때는 이렇게 테이블 값으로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밑에 것도 한번 볼게요. 똑같은 거 아닌가 싶어요. 자, 밑에 거는 보니까 어떻게 나왔나요? 자, sepal length 값이 AB로 돼 있고 이름을 sepal length sepal width로 줬네요. 똑같은 것 같아요. 한번 볼게요. OK 클릭, run 클릭 해서 보니까 0.978 모델 0.978. 네, 같은 함수였네요. 자, 이상으로 해서 파이썬 스크립트 모델 알아봤습니다.